금동현 대대왕의 장사 2번입니다. 시작! 그렇다면 내가 고추와 나머지 물건들을 팔러 나 혼자 자전거를 타고 갈 테니 너는 이곳에서 기다리고 있고 서머나이트 시티의 급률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보고 있어라. 알겠습니다, 금동현 대대왕님. 그래, 월기 부 대대왕. 딴난난 뜬 뜨든 뜬 뜨든. 일단 돗자리를 가져가야지. 이렇게 미끄러워. 일단 내가 장사할 곳은 정해놨으니 괜찮아. 에? 돗자리가 너무 크군. 반으로 접어야겠어. 땡땡. 에? 밖에서 이렇게 하고 돗자리 장사할 거야. 에? 뭐, 이 정도 크기면 되겠군. 일단 그 밖에 가서 돗자리를 펴야겠군. 반으로 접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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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든, 뜬, 뜨든, 뜬, 뜬, 뜨든, 뜬, 뜨든, 네, 뜬, 뜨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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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뜬, 그리고 고추를 가져와야지. 고추가 아주 시뻘겋네.
말랐나?
고추를 다 내다 팔아야지. 나머지 채소들도. 과일. 토마토 좋겠군. 가지? 가지는 조금 이상하니까 가져가지 말지. 사과. 한 개 정도만 가져가면 돼. 이게 더 좋은 사과이군. 그리고 물건들도 팔아야지. 이거 좋겠군. 그래. 이건 어떨까? 비누도 팔아야지. 근데 나 혼자 가면 너무 심심하니 누구와 같이 가야지. 펫을 데려와야겠군. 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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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아이고. 무슨 일이야? 너하고 같이 장사를 하러 갈 것이야. 아주 좋은 방법이야. 근데 왜 장사를 하러 가지? 왜냐하면 썸머나이트 시티의 급률이 떨어졌기 때문이야. 그런 일이 다시는 발생하지 않도록 빨리 가야 해. 가자. 일단 자전거에 담을 수 있는 거 모두 담아보자고. <laughs> 그래. 돈 담는 통도 필요하지. 에? 아니야, 돈 담는 통은 필요하지 않을 것 같아. 에? 자. 일단 자전거를 가져와야겠군. 너도 타. 잠깐만. 너무 무거운 것은 가져가지 마. 이건 가져가지 않는 게 좋아. 갑자기 생각이 바뀌었어. 이 정도면 돼. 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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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든, 든, 뜨든. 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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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응.
만약 필요하면 카트도 가져가지. 아빠, 엘리베이터 아직 누르지 마. 자전거를 가져가야겠고. 아빠 이거. 일단 고추부터 담지. 고추가 떨어질라는 곳이 확인을 해보아. 이런. 돗자리를 먼저 까야 돼. 에? <laughs> 어떡해? 다른 건 여기에다 다 놨는데 좋은 방법이 있어. <laughs> 통째로.
아휴.
안 들어가겠군.
담아 그냥 바구니에다가.
그래? 그래? 이렇게?
응.
안 빠져?
응.
그냥 바구니에 담아야겠군. 이것들은?
담아 또.
담아? 이것들도 담아야겠군. 돗자리는 얘네들도 담고. 돗자리는 아빠 왜? 돗자리 아빠가 들어?
응.
응. 팻, 너는 뒤에 타. <laughs> 네?
응.
만약 떨어지면 아빠가 알려줘야 돼.
한림대학교 동탄 성심병원. 네.
5층입니다. 내려갑니다. 1층입니다.
어디로 가냐면 내가 장사를 해놓은 아주 좋은 터를 찾아놨어. 맨날 할머니들이 그곳에서 아침마다 장사를 하지. 그런데 같이 장사를 해야 되는데 아침이 벌써 지나가 버려서 시간이 늦었어. 빨리 장사를 하러 가야 해. 뭔 자전거들이 이렇게 불법 주차를 해놓고 지랄이야. 어떻게 저렇게 불법 주차를 해놓으면 자전거가 사고가 나서 사망을 할지도 몰라. 그것이 인정 같은 거. 그리고 오토바이는 이 인도로 가는 건 안 되지. 그것이 불법이야. 모두 다 불법이야.
니도 한번 그렇게 보자.
이제
자꾸 안 들키는데?
아무래도 장사를 하는 곳은
아! 아! 맞지? 내가 맞지?
장사하는 곳은 여기가 좋겠지?
그래.
여기가 좋겠지?
다시 바꿔 타야겠다. 내 건 이거 여기 집어넣었어 이거.
이곳에서 장사를 하는
겁나 따갑네.
이거
어디 가는 거야? 어? 저기 갔다 와버렸어.
모든 걸 이곳에다가 두면
야, 주영이 거 겁나 힘들. 죄송합니다.
회사 다 도착했다. 난 이제 이곳에 있어. 난 돗자리를 필게. 만약 돗자리를 모두 다 폈으면 큰일 날 뻔했어. 뭐, 이 정도 돗자리면 되겠지. 돗자리를 다 피는 게 좋겠어. 너무 작아. 아주 큰 대형 돗자리. 아주 좋았어.
디그디그.
이제 이곳에 나머지 팔 음식들만 넣으면 넌 이곳에서 기다리고 있어. 내가 세팅을 할.